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털, 눈털을 붙여봤어. 네, 네, 눈털 그거 하니까 그 얼굴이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네, 네, 이게 눈털 때문에 너무,
아, 그래서 눈이 너무 커져 보이는, 무서워 보이는구나.
너무 눈이, 네, 이게 쌍꺼풀 부작용이 아니고 눈털 부작용이거든요. 네, 정말 걱정 마세요. 네, 이거 떼면 또 까매요. 네, 이게 오늘, 저 오랜만에 시상식 까다보 선생님이 일부러 좀 과하게 눈털을 해갖고, 네. <laughs> 네. <coughs> 아, 네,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죄송하고, 아, 너무 미안해요. 네, 울지 않으라고, 그 뭐야, 마인드맵을 했고요. <laughs> 네, 네, 울지 않으려고 마인드맵 많이 해갖고 계속, 저는 시상식 공연보다 마인드맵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아니에요. 미안해요. <laughs> 네, 그거요. 미안해요. 네, 내가 너무, 네, 마인드맵 너무 많이 해갖고, 네, 마인드 리모컨 너무 해갖고, 미안하고, <laughs> 네, 화이팅. 네, 네, 오랜만에 봐서. 아, 네, 맞아. 네, 네. 이제 시작했나? 시작했어요? 네, 오늘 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
네, 제 방송, 아직 보기에는 아니지만요. 너무 죄송해요. 그냥, 뭐라 그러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저한테 힘 안 주셔도 되는데요. 네, 힘 안 주셔도, 네, 힘 안, 네, 제가 여기 막 갑자기 당연히 다 나를 <laughs> 까먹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안 까먹어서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너무 미안해요.
당연히 까먹을 줄 알아. 네, 아, 네, 안 울어요. 아유, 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유, 정말 할 말 너무 많지는 않지만, 너무 죄송해요. 네, 사고를 쳐가지고. 네, 사고를 쳐갖고 너무 미안하고. 네, 저, 뭐야, 별일 없었으니까 걱정 마세요. 네, 울 안 할게요. 네, 울 안 해요. 네, 네, 마이크 리모컨 해갖고, 네. 네. <coughs> 어떡해. 나 살이 쪘나 보네. 얼굴 이렇게 뚠뚠해요.
왜?
미안해요.
살 안 쪘잖아.
네, 움직이지 않아.
근데 되게 떠덩떠덩해 보인다.
어?
살이 떠덩떠덩해 보이긴 해.
응, 매번. 아, 네, 진짜 너무. 네, 선생님도 울지 마세요. 저, 방송 다시 할 수 있도록 마인드맵 열심히 할 테니까요. 네. 마인드맵 해갖고, 눈물 안 나오고, 멘탈 단단하게 해서 마인드맵 해서, 네, 너무, 네, 마인드 컨트롤, 네, 그래서, 네, 네, 너무 네, 저는 기다릴 수가 없어서. 네. 네, 울지 않으려고 마스터 컨트롤 하고 자꾸 눈물. 시작한 거 아니야? 괜찮아?
어, 맞아. 시작했다.
안 가도 돼?
이제 가자. 덕자.
어,
들어, 일단.
내가 들고 있어?
어, 물어봐봐. 들고 가도 되냐고.
네, 선생님, 채팅창이 잘 안 가요. 노래, 없어.
좀 쉬었다가 하지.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어머니.
네.
바이바이.